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뭐냐, 이거를 교훈 삼아서 봐야 될 건 지금 전세가율이 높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투자 종목 뭐가 됐든 여러분들이. 그래서 자기 자본을 최대한 낮추는 게 지금 추세는 맞는 투자법이다. 돈이 들어온 길목이 여기라고요. 전세가율 높고 가격이 좀 낮고 매매 볼륨이 움집이 작고 비교적 소형인 것들. 예. 그래서 현재 가격이 비싸고 좋은 종목보다, 이게 똘똘한 한 채죠. 현재 가격이 싸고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종목에 똑똑한 다주택자가 되는 게 지금은 투자 전략입니다. 네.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이제 넘어오는 거예요. 소형에 주목을 하면 좋아요. 지금은 소형. 자, 금리가 상승하는 추세로 간다. 지금 상승 추세죠. 지금 뭐 또 자이언트니 뭐 울트라니 뭐 얘기가 나오고 있고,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금리 더 올라가면 누가 부동산을 살 거며 더 떨어지겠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을 거예요. 근데 금리 상승하고 사실 주택의 매매 가격의 그 상승과 하락에는 큰 관계가 원래는 없어요. 지금은 심리에 기인한 거예요. 그리고 금리 상승이 아무리 돼도 지금 다주택자 규제가 없었다면, 종부세 규제 없었고 그 양도세 규제 없었고 취득세 규제 없었으면 지금 이렇게 됐을까요? 집값이? 지금 이렇게 조용할까요? 안 조용해요. 금리 상승 하나만 보지 마세요. 얘는 정확한 원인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공급량이에요. 결국 빵이 몇 개냐예요. 김현미 장관 말처럼. 빵은 지금 10개인데 사람은 100명인데, 네? 지금 눈속임으로 이거 빵 하나 살 때 빵 두 개 먹으면 너 목 한 대 칠 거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목 무서워서 안 먹는 거야. 근데 이런 규제가 없으면 돈 되는 사람이 빵 다 사가는 거예요. 그렇게 다시 얼마든지 펼쳐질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왜? 입주 물량 없으니까. 지금 끽해봐야 2기 신도시 23년, 24년 들어오는 거 굉장히 극소량 들어올 거고, 물론 인천이야 공급량이 많아요. 23년, 뭐 24년 있는데 서울과 경기 지역은 공급량 부족합니다. 적정 수요랑 수요 대비 적정 공급량이 안 돼요. 특히 서울은 더 부족하고. 그리고 이거를 채워줄 수 있는 게 3기 신도시인데 얘네들은 입주 제가 봤을 때 28년 돼야 돼요. 28년 돼야 된다고. 그럼 그 사이에 지금 투초주공도 이러고 있는데 서울에 얼마나 공급이 될 수 있을까요? 결국에 완화세가 이어지게 되면 돈은 어느샌가 처음에는 차가운 물인지 뜨거운 물인지 보는 그 손가락이든 발가락 넣겠지만 결국에 완화세가 더 집중적으로 돼서 2년 뒤에 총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당이 압도적으로 가져간다. 그러면 이제 몸 풍덩해도 될 정도로 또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물론 이미 높아진 부동산에 돈이 간다기보다는 다른 쪽으로 많이 갈 거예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똘똘한 한 채로 이제까지 왔으니까. 네.
자, 그래서 금리 상승기에는 지금 같은 시기에는 웬만하면 지출을 줄이고 싶어해요. 사람들이 들어가는 돈도 줄이고 싶어하고, 그러다 보니까 몸집이 좀 가벼운 투자처가 인기가 많고 수요들이 진입합니다. 그래서 지금 데이터가 이미 그렇게 나와 있어요. 항상 뭔가 위기가 온 것 같고 사람들 심리가 위축되면 소형이 인기입니다, 항상. 그리고 옛날에 지금 이제 개포들 입주를 하잖아요. 근데 그때가 이제 교묘하게 이제 금융위기 이후에 그 시기에 다 이제 재건축 밟았잖아요, 걔네들이. 그때 조합원들이 몇 평대를 신청 많이 한지 아세요? 20평대 신청을 많이 했어. 30평대도 물론 했는데 대형 평수는 다 널널해, 그냥. 널널했어요. 그래서 그냥 거기에 있는 분들이 쉽게 그 대지 지분도 안 되시고 막 그러신 분도 그냥 막 밑에 층이고 한데도 대형은 그냥 쉽게 넣었다고. 20평대, 30평대는 경쟁이 세고, 좋은 걸 하려면. 그랬다고요. 그래서 지금도 그래요. 금리 상승기고 좀 뭔가 위기심리 같은 게 반영이 되면 소형이 인기가 많아요. 자, 그래서 전용 60제곱 이하 프리미엄이 지금 상황입니다. 이거는 지금. 앞으로는 제가 그렇게 될 거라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인천 지역이든 수도권이든 그 프리미엄 붙어있는 거, 서울도 마찬가지. 프리미엄을 확인해 보잖아요. 입주 얼마 안 남은 것들, 거래할 수 있는 물건들 보면 30평대가 프리미엄 제일 많이 붙어 있어요. 그 다음 40평대, 그 다음 20평대예요. 이게 수요 순서예요. 수요자들이 원하는 순서. 네. 그래서 지금 60제곱 이하 보니까 거의 30평대랑 프리미엄이 거의 두 배나 차이가 나는 데도 있어요. 네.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P가 가장 낮다. 자, 이러면 차후에 이제 소형주택까지, 소형 아파트까지 등록을 시켜주면은, 그럼 60제곱미터라고 이미 얘기가 나왔죠. 그러면은 소형의 인기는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등록이 되면. P가 어떻게 될까요? 비슷한 수준 혹은 역전될 수도 있겠죠, 일시적으로. 네. 이런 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계속 바뀌어요. 계속 뭐 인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뭐 인기 배우들도 옛날에는 터프가이 하면 최민수였는데 지금은 누구예요? 바뀌잖아, 계속. 네. 그렇듯이 주택시장도 얘가 인기 있다가 얘가 인기 있다가 얘가 인기 있다 그렇습니다. 네. 다시 돌아가긴 해요. 자, 어쨌든 임대사업자 이런 경우에 임대사업자 혜택까지 활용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임대사업자는 등록은 되지만 혜택을 활용하려면 지금 6억 미치어야 되고 60제곱 미쳐야 돼요. 그래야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하는 전략을 사용하는 게 유효하고, 그리고 소형을 지금 여러분이 사놨어. 아파트 난 죽어도 아파트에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아파트 사야지. 샀어요. 그러면은 차후에 소형 아파트가 뭐 된다. 임대 등록이 된다. 그럼 그때 가서 하시면 돼요. 종부세 합산 배제가 있다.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이유가 대출.
지금 대출이 여전히 이제 중가, 고가는 받기 어렵죠. 지금 생애 최초에 대해서 80% 나오는 거는 알고 계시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생애 최초 아니잖아요. 이 자리에 생애 최초가 오실 거라고는 저는 상상조차 못하겠어. 예. 근데 자녀분들이나 주변에 친지분들은 있겠지. 자, 근데 그것도 중요해요. 걔네들이 처음에 사는 생애 최초 사면은 비싼 거 살 수 있을까요? 싼 거 사죠. 싼 거. 구축, 소형. 돈 들어올 자리인 거예요, 이게. 이게 돈 들어올 자리라고. 그 거래량이 지금 그 소량 바닥이에요. 지금 신발밖에 안 돼요, 거래량. 서울에 몇천 건이 말이 돼. 원래 한 달에 2만 건 정도 돼야 돼요, 정상적으로 가려면. 근데 몇천 건이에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 기간이 작년 9월부터 지금까지예요. 제가 봤을 때 최장기 같아요, 지금 이렇게 위축기가. 지금 벌써 지금 1년 다 돼가잖아요. 최장기야. 그래서 잠깐 잠깐씩 거래가 터지긴 했는데 지금은 계속 거래가 안 되는 상태로 이어지니까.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DSR과 대출이 문턱이 높기 때문에 소형으로 유입되는 인기와 자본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또 얘기를 드리는데 이것도 있어요. 소형이 좋은 거는 또 정비사업으로 들어가잖아요. 재개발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이 통건물, 다가구 뭐 20억, 30억짜리보다 딱 뭐 권리가액 2억, 3억짜리 물건이 피가 더 많이 붙어 있어요. 네, 물론 1+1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붙을 수 있지만 하나로 쳤을 때, 하나 나오는 거 쳤을 때 오히려 몸집이 작은 게 프리미엄이 더 붙어요. 왜? 거래하기 편해서. 그냥 한 10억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100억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많겠어요? 10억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많겠어요? 당연히 10억 가지고 할 사람이 많겠죠? 수요가 많으면 비싸다. 비싸진다. 네. 그래서 피가 더 붙어서 수월한 거예요. 정비사업도 그러니까 몸집 작은 거 사는 게 유리하다, 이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지금 지표예요. 지금 여기선 잘 안 보실 텐데 나중에 그 문자 가면 그 링크 들어오면 다시 볼 수 있으니까 보세요. 자, 이거는 파란색은 60제곱 이하예요. 그리고 이 주황색은 딱 30평대라고 보시면 돼. 28평에서 30평대. 그럼 딱 소형하고 중형이잖아요. 그렇죠? 예전에 2008년 어때요? 소형이 거래가 많아요? 중형이 거래가 많아요? 소형이죠? 쫙 이렇게 가다가 암흑기를 거쳐서 가다가 언제 올랐냐? 2018년. 딱 우리 폭등할 때 맞죠? 어떻게 돼요?
30평대가 더 많잖아요. 주황, 빨간색이 높고 파란색이 낮죠. 근데 이게 연수가 지나면 지날수록 중형은 거래량이 올라가고 소형은 거래량이 줄어들어. 이러면서 전문가들이랑 뭐 많은 사람들은 뭐해? 대형 사세요. 대형 사세요. 적어도 30평대 이상. 똘똘한 채 사야 됩니다. 네. 여기서 또 수급 그러니까 이 영원한 건 없는 거예요. 바뀐 거예요. 근데 다시 어떻게 됐다? 21년부터 다시 또 이제 위축기 들어갔죠. 그쵸? 작년부터 위축기 들어갔잖아요. 9월 달부터. 어떻게 돼요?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많아. 네. 그리고 22년 오니까 완전 차이 나요. 아직 22년은 끝나지 않았으니까 몰라요. 한 번 터지면 이게 빡 올라갈 거예요. 이 30평대. 이게 빡 올라갈 거예요. 근데 지금 거래되는 게 다 소형이란 소리예요, 지금. 이 위축기라서. 이건 아파트만 국한된 게 아니에요. 모든 주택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다들 소형, 소액에 주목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